좋아요, 빠꼬비고. 나는 그러게 말이야. 이게 아니겠냐? 아, 진짜. 아! 니꼬를 개 잘 못 춘다. 뭐라고? 아니요. 아무튼 내 화면에 보자. 지금 경찰차 수천 마리가 달리는 것 같고. 벌 수천 마리 아니야? 야, 이쪽. 아, 이거 대박인데. 오, 오. 지금 보면 경찰차 수천 마리가 달리고 있다. 이건 영상이야. 수천 마리가 달리고 있다. 자, 그러면 사고난 영상도 좀 보여줘. 좋아요! 꽉 비고! 좋아요! 꽉 비고! 좋아요! 꽉 이렇게 된 것이. 뭐? 갑자기 전등이 꺼지는 것 같은데. 아니겠지.